안녕하십니까, 낚시한상의 프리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방어들을 벌벌 떨게 할 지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지그. 요즘 전동 지그. 오늘도 조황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더라고요. 완도 쪽에서. 그 지그를 여러분들이 막 요즘같이 이렇게 잘 나올 때는 실은 <laughs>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잘 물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특화된 게 있죠. 몇 가지 중에. 그걸 저희가 엄선해서 그 중에 저희가 많이 팔았던 물건들 중에 자, 이게 좀 조황이 좋았고 손님들한테 반응이 뜨거웠다, 이런 물건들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지그를 계속 팔고 있지만, 거기 꼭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우리 손으로 한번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한번 공급을 한번 해보고자 저희가 정말 괜찮은 상품 이번에 한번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제품을 보여주기 전에 이게 뭐냐, 이 제품은 제가 방어 지깅을 가면 항상 들고 다니는 그런 지그 케이스입니다. 지그 케이스. 지그 케이스 중에 자, 보시면 이게 280에서 300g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딱 저는 이 제품 이 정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일부예요. 또 별도로 또 하나를 또 가지고 다니는데, 근데 이게 거의 주력인 것 같아요. 이게 메인인 것 같아요. 오. 칼라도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칼라도 다양하게. 근데 실버 계열들이 실은 잘 먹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것 중에 자, 제품들 보면은 몇 가지 있어요. 이렇게 갈치 형태의 이런 지그가 있고요. 약간 반달 지그 이렇게 형태에 휘어져 있는 이런 지그들도 있죠. 근데 요거도 잘 먹히고 이것도 잘 먹힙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따지보면 이 제품들이 인기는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희가 있기 때문에 요 상품을 저희가 한번 벤치마킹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이걸 만들 때 그냥 대충 만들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좀 퀄리티는 좀 높게, 최대한 그 액션은 살리면서 제품의 질은 진짜 높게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5가지입니다. 5가지. 자, 칼라를 보면은 여러분도 딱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칼라? 아, 다양하지 않아요? 딱 필요한 것들만 칼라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칼라. 은색 계통이 3가지, 그 다음에 분홍, 파랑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칼라면 실은 전국에 어디를 가더라도 방어 지깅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 칼라 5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덤으로 하자 보면 어떨 때 보면 롱 지그만 잘 먹힐 때가 있고 숏 지그가 먹힐 때가 있어요. 세미롱이죠. 세미롱도 조만간에 저희들 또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겁니다. 이 제품, 자, 퀄리티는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저도 만들 때는 좀 제대로 만들자라고 해서 만들기 때문에 반짝반짝하죠. 이게 이제 니켈 크롬 도금을 한 상품입니다. 요거에다가 이거는 홀로그램도 집어넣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색깔은 이렇게 돼 있고, 이 상품 5가지 오늘은 저희가 출시가니까 공동구매 형식으로 좀 나갈까 보자 합니다. 공동구매로 하다 보니까 가격을 어느 정도 얼마에 책정해야 될지 솔직히 되게 고민스러워요. 이게 시중에 나와 있는 것이 뭐 일본의 무슨 사의 제품은 가격대가 한 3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또 보통 국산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도 거의 10,000원 후반대 이 정도, 중후반대 이렇게 다 생성이 돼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 가격에 팔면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10,000원대 초반. 저희 현재 판매 가격은 12,800원에 저희가 책정을 했습니다. 자, 필요하신 칼라는 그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홈페이지나 아니면 네이버 쇼핑에 저희가 올려놓을 거니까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난 이거 세트로 사고 싶다. 아, 좀 저렴하게 더 사면 더 훨씬 낫지 않냐. 그래서 저희가 이 기획을 한 거거든요. 자, 이걸 12,800원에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볼게요. 계산기 두들겨 보면 12,800원 곱하기 5개. 다 64,000원 나옵니다. 64,000원. 근데 이것도 가격이 저렴한 건데 실은 공동구매의 묘미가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게 구매한 그게 최고의 매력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 가격에서 프로테이즈를 공동구매는 대부분이 한 20% 30% 정도의 할인율을 주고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게 그렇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요. 일단 64,000원에 20% 할인을 하면은 51,200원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51,200원이면 20%면 에이, 공동구매 좀 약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할인해 가지고 45,000원에 책정하겠습니다. 45,000원. 자, 이 정도면 되게 뭐 어디 가서 비싸다라고 말씀은 안 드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한테 하나는 더 혜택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이번에 또 이것만 만들었냐, 그건 아니에요. 항상 제가 판매를 하면서부터 1% 부족, 2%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늘이에요, 바늘. 그러니까 일본 제품은 가격이 좀 고가고, 그 다음에 좀 이제 중국산 제품들, 저희도 이제 제품은 뭐 중국산이겠지만 그래도 바늘의 퀄리티는 좀 높은 걸 선호를 하다 보니까 가격은 좀 올라가더라도 바늘의 질은 되게 좋은 걸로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자, 그 제품이 어떤 거냐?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보이시죠? 딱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사이즈는, 자, 이게 바늘 규격이 참 애매해요. 일본 사이즈 규격으로 따지면 6-0, 저희 6-0이라고 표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조구사의 뭐 다미키사의 바늘로 따지면 한 9호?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그러니까 전동 지깅에 가장 딱 어울린 사이즈로 길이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롱지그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어떻습니까? 딱 좋거든요. 바늘 끝도 아마 이거는 저희가 별도 제품에다가 한번 저희 상품 올려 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한번 자세히 한번 검토를 해 보셔도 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드리냐, 한 봉지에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총 5개니까 저희가 두 봉지 해고 또 별도로 낱개로 해서 다 한 개씩 이렇게 드리긴 좀 그러잖아요. 그래서 세 봉지씩, 그래서 5개에 세 봉지, 이 한 세트에 45,000원씩. 자, 오늘 해서 딱 30분, 일단 30세트 딱 나갑니다. 저희가 많은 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30세트 나가고 나서 2차 분량이 들어오면 그때 추가로, 반응이 좋을 때입니다. 반응이 좋을 때 추가적으로 저희가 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부터는 초보자들을 위한 세트예요. 초보자들을 위한 세트. 초보자분들이 갑자기 늘으셨어요. 어르신들도 저희 손님들도 요즘 겨울에는 솔직히 다른 거 할 게 없잖아요. 전동릴만 있으면은 방어 때 하나 빌려가지고 메탈 몇 가지만 해서 같이 따라가서 지깅해서 방어를 잡으면 요즘같이 이렇게 조황 좋을 때 진짜 몇 마리 잡으면 동네 잔치를 할 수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진짜 많이 서비스로 베풀 수 있는 이런 시기에 전동 지깅 가시는 분들, 우리 손님들도 그러거든요. 아, 요즘은 거의 무용담이에요. 뭐 내가 한 10마리를 잡았네 막 이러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나올 때 한번 여러분들도 아, 한번 가볼까 하지 마시고 진짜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5가지의 초보자들 세트를 한번 저희가 또 구성을 해봤어요. 이거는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는데 대신 많은 세트를 구성하지는 않을 겁니다. 딱 10세트만 만들 건데요. 자, 메탈 5개 이거하고 그 다음에 자, 갈치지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초반에 가장 많이 나가는 게 갈치지그라고 하니까 저희가 이제 이 플라멩 지그라고 해서 이게 갈치 형상을 만든 지금입니다. 갈치 형상 이렇게 딱 보시면 갈치 형상으로 되어 있고 롱 지그 스타일이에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애하고 이 애하고 떨어진 액션이 틀립니다. 쉽게 말해서 이 같은 그 지그재그 액션을 보여드릴 얘가 좀 파당이 좀 더 크면서 크게 액션을 나오고 얘는 조금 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아마 어떨 때 더 잘 먹힌다라고 말은 못합니다. 이게 잘 먹힐 때고 이게 잘 먹힐 때가 있다라고만 말씀하시고, 대신 칼라가 요게 redhead 칼라가 들어가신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redhead 실버 계열, 그 다음에 이 zebra라고 하거든요. 야광이 들어가면서 zebra 계열입니다. 이게 그래서 zebra에 redhead에 zebra 들어간 칼라, 그리고 자, 이게 또 많은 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게 실버 계통에 또 zebra 들어간 겁니다. 이 야광이 다 띠가 들어간 걸 zebra라고 하거든요. 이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분홍색 칼라, 그리고 이게 또 삼치나 이런 계통이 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칼라 중에 하나예요. 요거까지 해서 총 5가지.
그래서 이 5가지 하고 이 5가지 하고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보면 가격대가 자, 이거하고 이렇게 5가지, 이 5가지 하고, 그리고 자, 오늘 들어온 거예요. 오늘 들어온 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억스 거거든요. 오늘 신상품이에요. 이걸 저희가 지금 루억스에다가 추가로 좀 주문을 해놨어요. 혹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그 케이스 괜찮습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에 사이즈가 총 수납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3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지그에다가 바늘에다 세팅을 해서 꽂은 다음에 같이 이렇게 가지고 다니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길이도 딱 보시면은 사이즈도 딱 맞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가지고 다니는 자, 바늘, 요 제품은 저희 건데 여기에다가 지금 바늘까지 세팅해서 이렇게 같이 끼워서 이렇게 다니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팅해서 그러면 이게 떨어지면 바로 쇼크리드만 묶어서 바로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 가지고 다닐 때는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면 이동하기도 편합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자, 여기에 뭐 바늘, 이 바늘 소품들, 스프링이나 바늘이나 볼베어링이나 이런 거 다 같이 집어넣어서 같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자, 이거하고 그리고 오호, 세트니까 볼베어링이 또 필요하겠죠. 볼베어링 두 세트 딱 10개 들어있습니다. 10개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 루억스 거 스프링인데 이것도 7호 사이즈, 수량은 좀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늘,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바늘, 요 바늘 있잖아요. 또 개수만큼 해가지고 총 10개 딱 들어갑니다. 10개 들어가니까 이거는 5세트가 들어가겠죠. 총 금액을 하면은 195,400원이 딱 나와요. 195,400원. 여기에서 과감하게 어차피 초보자들 딱 10분입니다. 이제는 이 초보자 세트는 오늘 이후에 10세트는 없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딱 2분, 딱 10분, 딱 10분. 195,400원. 자, 30% 할인할 겁니다. 136,780원. 30% 할인해서. 아, 딱 30% 할인할 거예요. 아, 이게 짜투리 빼야죠. 136,000원. 좋습니다. 136,000원.
자, 13만 6천원 딱 10분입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이게 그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그 계속해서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품들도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꼭 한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제품은 저희가 더보기란이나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링크 걸어 놓고 얼마큼의 빨리 이게 나갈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면 금방 품절이 될 거고, 자, 품절이 금방 되면 다시 2차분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